안녕하세요. 9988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식초요법 하시라고 하니까 어떤 분들이 저에게 어떤 식초를 쓰면 되느냐라고 이렇게 문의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식초는 보통 우리 마트에 파는 현미 식초를 사용하시면 되고, 또 혹시 집에 담아 놓은 게 있다면은 양파 식초 또는 매실 식초 사용하면은 더 좋습니다. 사실 저는 제 사무실에 이렇게 양파 식초를 많이 담아두고 그 식초를 사용합니다. 식초요법 꼭 활용하십시오. 목감기, 요즘 아주 무시무시한 그 독감 있죠. 코로나 또는 뭐 인후염, 즉 목감기에는 이 식초요법보다 더 좋은 게 없습니다. 자, 일일 약학, 오늘의 약초는 여러분들이 아마 나물을 많이 해 드시는 참비름입니다. 비름 종류는 참비름도 있고 쇠비름도 있고 많이 있죠. 자, 이 참비름을 한방에서는 현채 또는 비름나물 또는 쇠비름, 이러한 여러 이름이 있죠. 그리고 이 참비름, 즉 비름은 주로 거름무더기나 아니면 길가, 밭가 이런 데 많이 나지 야산에 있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나중에 꽃대가 쭉 올라와 버리면 키 한 1m 정도로 굉장히 커버리고요. 자, 보십시오. 지금 화면에는 키가 그리 크지는 않죠. 나중에 이게 키 다 자라버리면요, 모습이 지금 모습하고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 되어버립니다. 꽃은 보통 한 7월에서 8월 이 사이에 피고 있고요. 사실 저도 제 어릴 때 제 어머님이 이 비름나물 많이 해가지고 된장 좀 넣고 조물락조물락 해가지고 나물을 많이 주더라고요. 저는 참 맛있게 먹었습니다. 사실 우리 예전에 어릴 때 들에 산에서 이렇게 뜯어먹던 풀나무가 요즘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전부 다 아주 귀한 약이죠. 그러다 보니 아는 사람 눈에는 약으로 보일 거고요. 잘 모르는 사람 눈에는 그냥 한나 잡초로밖에 안 보이죠. 즉 알약 모잡이라 그러죠. 알면은 약초, 모르면 잡초. 자, 근데 이 비름나물은 사실 약효가 참 좋습니다. 사실 약효가 좋다는 것은 바로 영양소가 아주 풍부하다 이런 뜻이 아닙니까? 특히 그 중에서도 칼슘, 비타민이 아주 풍부하죠. 그래서 살짝 데쳐 가지고 참기름 좀 넣고 된장 좀 넣고 살짝 이렇게 무쳐 놓으면 참 맛 좋습니다. 자, 이 비름나물에 대해서 제가 동의보감 자료를 좀 찾아보니까 동의보감에는 성질은 좀 찬 성질이고 약간의 신맛도 있고 독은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예전부터 식용이나 또는 민간에서 약용으로 아니면 한방에서 약용으로 많이 써왔지 않습니까? 사실 이 비름나물은 우리나라에도 자세히 들어가 보면은 그 종류가 굉장히 많죠. 약 한 60여 종류가 있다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보면은 털비름, 개비름, 청비름, 눈비름, 이렇게 비름나물과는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그러나 약으로 쓸 때는 전부 다 같이 쓰고요. 이 동의보감에 보니까 이 비름은 모든 악창, 즉 종기를 다스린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대소변을 잘 이렇게 볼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윤장효과, 즉 장을 깔끔하게 해준다 이런 뜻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몸속에 있는 갖가지 충을 죽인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그렇다면은 이 비름나물은 몸속에 있는 갖가지 이렇게 염증 질환을 삭혀주고, 즉 충을 죽이는 이런 작용이 아주 뛰어나죠. 그리고 독충에 물렸을 때 이 비름을 채취해 가지고 잎을 꼭꼭 찧어 가지고 그 환부에 붙이면은 종기가 금방 가라앉고 가려움도 없어지죠. 즉 해독한 작용이 아주 뛰어나다 이런 뜻이기도 합니다. 다만 쇠비름이나 참비름에는 다른 식물에 비해 가지고 수은의 성분이 조금 높죠. 그렇지만은 아주 심하게 많이 먹지 않는 이상은 인체에 큰 영향은 없고요. 또 그리고 이 수은은 휘발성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 살짝 데쳐서 열을 가해버리면은 그 수은 성분이 그냥 휘발, 증발되어 날아가 버립니다. 그러니 살짝 데쳐 먹으면은 큰 영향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참비름의 뿌리는 해열작용도 아주 뛰어나고 그 외 해독작용, 소종작용이 아주 뛰어나죠. 그리고 철분, 비타민 A, B, C 이런 비타민 종류가 아주 풍부해서 이 비름나물을 꾸준하게 먹으면 몸에 원기를 돋고 피부색이 엄청 고와집니다. 그리고 장을 깔끔하게 해서 소화를 잘 되게 만들어주고요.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약초 이름 뭐였죠? 비름입니다. 참비름이라 부르기도 하고요. 한방에서는 현채라 부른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비름나물 도움 되셨나요? 구독, 엄지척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공유 눌러서 우리 주변 많은 분들에게 전파해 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내일 새벽 5시 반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